안녕하세요 여러분, 와인톡톡의 톡톡.
제이슨입니다. 누나 오랜만이에요?
네, 진짜 오랜만인데?
<laughs>
<laughs> 아니 우리는 영상 찍을 때마다 오랜만이야.
이번엔 좀 역대급으로.
아 네.
네.
<laughs> 아니 근데 저번 주에 생일이지 않았어?
입니다. 아, 그래서 이게 있는 거예요?
내가 준비했어. 아, 사실은 <laughs> 제가 준비한 게 아니고 <laughs> 저희 장소 협찬을 해주신 샹볼 미진이의 점장님, 박미진 점장님이 준비해 주신 거야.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 생일 축하 한번 해볼까?
아, 네.
<laughs>
이거에도 떠시면 어떡하십니까? 자, 붙였으니까 빠르게 불고 끝.
됐어.
네.
아니 생일 축하 안 해?
아, 시간이 없어요. 우린 빨리 촬영을 해야 돼.
생일 축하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자, 오늘의 주제는 뭐야?
화이트 와인을 누나가 준비하신다고 해서 네, 제가 기다리고 있었죠.
네. 화이트 와인.
네.
오늘 굉장히 우리가 향을 딱 맡았을 때 진짜 화려하다 느낄 만한 품종을 준비했어.
아로마틱한 품종을 준비했군요. 그럴 줄 알고 제가 딱 와인잔에도 꽃이 이렇게 달려있는 그런
난 더 심한데, 더 화려한 거 했는데.
아, 네. 누나 옷도 화려해요 지금.
오늘 좀 힘 좀 줬어요, 제가.
네.
네.
어깨 봐요, 어깨 지금.
<laughs> 오늘 준비한 품종은?
네, 리슬링과 게브리츠트라미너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병 한번 꺼내볼까?
네, 이쪽에 있으니까 꺼내주시죠.
꺼낼게.
<laughs> 네.
네. 자,
네, 일단 프랑스 알자스 지역의 게브리츠트라미너고요. 뭐 게브리츠트라미너에서 궁금한 게 있어요?
게뷔르츠트라미너 이름이 좀 어렵긴 하죠.
네.
<laughs>
알자스 품종 중에서도 이제 귀족 품종이라 불리는 네 가지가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의 게브리츠트라미너고 미스카, 뭐 리슬링, 피노그리가 있죠.
게뷔르츠트라미너가 어떤 특징을 갖고 있을까?
일단 기본적으로 얘는 산도가 좀 낮아요. Swirling 하지 마시고 향을 딱 맡으시면 되게 아로마가 강하고 꽃향, 꿀도 있는데 제일 이제 두드러지는 건 지금 리치향.
응? 그러네, 진짜.
네, 약간의 파인애플 향도 지금 올라올 수도 있고요. 일단 한번 마셔보시고 이제 또 맛에서 어떤 느낌이 나는지.
응? 아니, 돌려보고.
네, 딱 게브리츠트라미너 같은 경우는 이제 산도가 생각보다 약해요. 아, 낮음부터 중간까지의 산도인데 얘는 게브리츠 치고는 산도가 좀 있다고 지금 생각이 되고요. 또 이제 향에서 나오는 그 정확한 그 리치 맛이 지금 입안에서 엄청나게 느껴져서 실제로는 얘가 medium sweet까지도 못 올라가지만 민감하신 분들은 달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정도의 맛입니다.
그럼 이 게뷔르츠트라미너로 드라이 와인만 나오는 거야?
네.
아니면은 sweet 와인도 나와?
아니, 충분히 완전 sweet까지도 나오려면 나올 수 있죠. 근데 이제 보통 그렇게 완전 sweet보다는 게뷔르츠트라미너 같은 경우는 이제 방법이 몇 개 있어요. VT라고 Vendange tardive라고 해가지고 어려운 용어가 하나 나는데 쉽게 말하면 늦수확이에요. 수확을 늦게 해서 달게 만들어버리는 방법도 있죠.
음,
산도가 받쳐주지 않으면 맛이 붕괴가 되기 때문에 네, 얘는 그래도 단 스타일보다는 좀 더 이제 드라이나 off dry 수준을 선호합니다.
음. 아, 그렇구나. 그러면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봤을 때 뭐 샤도네이, 쇼비뇽 블랑 이런 게 유명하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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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러면은 이 게뷔르츠트라미너가 가진 또 다른 매력이 있을까?
저는 그냥 편하게 마신, 그러니까 산미가 별로 안 느껴지기 때문에 오히려 산미 싫어하시는 분들이 드시기엔 아주 좋아요.
아, 그렇구나.
네,
이제 이게 잘 알려지지 않은 품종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물어봤어.
그쵸. 약간 와인 애호가 정도 분들이 이제 아시게 되고 좋아하시게 되는 품종이죠.
그렇지만 먹어봤을 때 자기 취향에 맞을 수도 있다는 거.
그쵸.
근데 굉장히 향기롭다. 이 게뷔르츠트라미너가 프랑스 알자스 말고도 유명한 데가 있어?
호주나 뉴질랜드에서 요즘 많이 자라고 있죠.
아, 호주랑 뉴질랜드?
네, 좀 더 저렴하게 더 드실 수 있고 또 호주나 뉴질랜드도 요즘에 상당히 와인을 잘 만들기 때문에 저도 최근에 많이 먹었죠.
그렇구나. 그래. 일단 게비르 <laughs> 발음이 안 돼요. <laughs> 게뷔르츠트라미너는 잠시 후에 다시 마셔보기로 하고 이번엔 그러면 리슬링을 한번 만나볼까?
네, 네, 좋아요. 일단 저는 잔을 비우겠습니다.
네.
와인을 따라주시죠.
이번엔 뭐지?
리슬링이요.
<laughs> 리슬.
<laughs> 왜 이래요? 너무 많이 따라하는 거 아니에요?
난 너무 조금 따라주는 것 같은데?
네. 드시다 보면 지금 이것도 다 못 드셔놓고 왜 이렇게 욕심이 많으세요?
자, 그러면 리슬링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네. 갑자기?
네.
일단 리슬링은 자연적으로 산도가 게비라고는 다르게 확실하게 높아요. 그 아로마도 되게 이제 복합적으로 많이 나는데 또 숙성이 상당히 잘 가능한 친구입니다.
음, 오, 음.
일단 향을 한번 맡아보시면 네, 이제 여기서 지금 리슬링의 고유의 특징의 향이 올라오고 있어요. 기름 냄새 안 나세요?
향이 뭐? 기름 냄새?
휘발유.
음.
리슬링에선 petrol이라고 부르는 휘발성 기름 향이 엄청나게 올라옵니다. 얘는 아직 어린애라서 폭발적으로 올라오진 않는데 지금 뒤에서 은은하게 올라오고 있거든요.
음. 근데 와인을 잘 모르는 분들이 이제 tasting을 했을 때 바로 느낄 수 있는 향은 아니지?
네. 근데 저희가 뭐 차 운전하다가 기름 넣으시는 분 그 향이 나는 거예요.
그건 되게 강렬하지 않나?
근데 얘도 지금 어려서 그렇지 조금 숙성된 아이들은 걔네들이 미친 듯이 올라오기 때문에 그 지금 맛을 봤는데 침이 너무 많이 고이네요.
그렇구나. 굉장히 개성이 느껴지는 향이네.
네. 네, 그리고 뭐 리슬링이 독일이나 뭐 프랑스에서도 잘 자라고 호주와 뉴질랜드에서도 상당히 잘 자랍니다.
아, 그렇구나. 산미도 되게 높고, 그리고 숙성이, 리슬링 같은 경우에는 좀 오래 묵혀놨다가 먹어도 산미도 잘 살아있고 잘 익어서 맛있다 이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어서 한번 물어본 거야.
네. 이 엄청나게 가능하죠. 네. 네. 네, 또 숙성을 하면 토스트랑 꿀향도 잘 올라오기 때문에
음, 이게 지금 보니까 독일의 모젤 지역 와인이야.
아, 네, 좋은 데죠. 경사가 아주 좋고 또 모젤은 세계에서 경사가 제일 가파르고 좁기로 유명한 곳이기 때문에 네, 잘 만들고 얘네들은 일조량이 상당히 중요한 지역입니다.
그럼 먹어볼게.
다네요.
아니, 달기도 한데 산미가 엄청 높아.
네. 네.
독일에도 와인 등급이 있다고 하던데.
네, 구독자 여러분, 제가 와인을 공부할 때 제일 힘들어했던 게 각 지역마다 와인 등급이 너무 다릅니다.
<laughs> 괴롭히는 거야?
특히 독일은 등급이 아주 복잡하고요. 일단 빠르게 설명을 드리면 독일 일반적인 와인 등급은 Qualitätswein이라는 와인이 있는데 또 당도로 따지는 등급이 또 나눠져 있습니다.
응? 응?
네, Prädikatswein이라는 <laughs> 당도가 나누는데 감독님께서 자막을 넣어주실 거고요. 거기는 감독님 죄송합니다. 네, 그 Prädikatswein 안에는 Kabinett, Spätlese, Auslese, Beerenauslese, Trockenbeerenauslese로 또 나뉘고요. 이제 또 Eiswein이라는 애는 또 별도로 있고요. 또 이제 이렇게 독수리 그려져 있는 애들이 있어요. VDP라고 적혀 있는 애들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독수리가 이러고 있어요. 딱 이렇게 옆모습으로 돼 있는데 그 아이가 있으면 상인 조합 등급이에요. 그래서 독일의 상인의 협회들이 모여서 우리도 와인 잘 만들 수 있다. 그래서 퀄리티 보장.
우와.
거기서도 또 Großes Gewächs라는 이제 GG라는 와인 등급이, 네, Grand Cru급의 와인이 있고 맛있어요.
GG, GG, GG.
근데 비싸요. 네. 네, 독일이 대충 이렇게 등급이 상당히 복잡하답니다.
아, 진짜 대단하다.
네, 독일
나는 간단하게 설명해달라고 얘기한 건데 쭉 그래?
지금 간단하게 한 건데요. 네.
<laughs> 그래도 쭉 풀어서 얘기해 주셨어요.
네, 지금 정말 간단하게 한 건데 여기서 더 풀어서 하면 영상 한 2시간 찍어야 돼서 저희 감독님이 피곤하시기 때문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박수, 박수, 박수. 아, 정말 싫어하실 것 같아.
네. 저희가 먹고 있는 이 와인은 나루글로벌의 칼 에어베스 위츠비거 뭐 비 르츠 카르덴 까비넷이라고 적혀 있고요. 네.
<laughs> 잘 읽는다.
아, 저기 뒤에 한국말이 적혀 있어서요.
아.
그래서 지금 까비넷 등급의 리슬링을 먹고 있는데 Kabinett이라고 해서 드라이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얘처럼 medium sweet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네, 상당하게 지금 달거든요.
잔당감이 좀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
근데 산미가 상당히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밸런스가 아주 훌륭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두 가지 와인을 알아봤는데 <laughs>
게뷔르츠트라미너.
게뷔르츠트라미너와 리슬링의 가장 큰 특징을 딱 뽑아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얘기를 해드린다면?
네. 그 전에 우리 게뷔르츠트라미너는 네, 수입사가 WS 통상의 까당 소바주 알자스 게뷔르츠트라미너고요. 오늘 여기 샴보이 미진에서 아주 저렴하게 구입을 했고요. 제가 딱 보니까 샵이 너무 싸요. 너무 여기서 알았어요.
아, 갑자기 이 얘기를 해요. 지금 <laughs> 와인 이야기를 하다가.
네, 그냥 긴장 좀 했어요.
<laughs> 긴장한 거 아니야?
네, 저기서 지켜보고 계셔가지고.
<laughs>
네, 특징을 딱 집어서 말씀드리면 게뷔르츠트라미너는 산도가 좀 낮지만 리치라는 과일 향이 엄청나게 올라오고요. 리슬링은 반대로 산도가 상당히 자연적으로 높고 petrol 향, 이런 향이 잘 올라옵니다.
먹었을 때 게뷔르츠트라미너 같은 경우는 약간 묵직한 느낌이 들어서 보니까 알코올 도수가 한 14% 되네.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어지럽군요.
<laughs> 그리고 뭐 리슬링을 봤더니 8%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또 뭐 단단감이 더 느껴지는 걸 수도 있는데.
그쵸.
그러면은 와인을 좀 처음 접하시거나 여성분들한테 추천한다면?
네. 이 둘 중에서 전 게비르츠를, 네.
아, 정말? 오, 그렇구나. 이유는?
산미를 싫어하는 분들이 은근 많아요.
아, 그렇구나.
처음 접하실 때.
산미를 좋아한다는 분들 엄청 많은데.
그러면 전 차라리 드라이한 리슬링을 추천을 하죠. 그냥 와인만 편하게 드시고 싶다 이러면 당연히 이렇게 당도 있는 리슬링을 추천을 할 텐데, 근데 이제 와인을 좀 더 처음부터 공부하시면서 즐기고 싶다 이러면 저는 드라이한 거를 더 먼저 추천을 하지, 또 단 거 먹다가 또 이제 드라이한 거 드시면 드라이한 게 또 이제 아무 맛이 안 느껴지기 때문에, 네, 저는 항상 드라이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래서 제이슨이 좋아.
왜요?
왜냐하면 와인을 처음 접하거나 여성분들한테 추천한다면 모스카토나 리슬링이요.
다 모스카토라고 하시겠죠. 네.
뭐 이런 걸 추천하시는데 이런 말씀을 또 해주시니까 저희가 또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이렇게 갑자기 잘해주지?
<laughs> 자, 이제 뭐 알아봤으니까 짠 한번 하시고. 네.
네, 우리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야죠.
네, 그리고
저희 좀 마시고 말하려고 했는데. 네, 구독과 <laughs> 좋아요와 알람 설정 꾹꾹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